안녕하세요. 숲해설가 모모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에 위치한 숲길 산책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하철 오 호선, 구 호선 여의도역 일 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월요일 낮 열두 시인데요. 밖을 나와보니 정말 많은 회사원분들이 식사를 하러 이동 중이셨습니다. 저희는 일 번 출구에서 정면으로 직진하겠습니다. 일 번 출구에서 오 분만 직진하시면 교차로가 나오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바로 우측에 한강공원 진입로 계단이 나옵니다. 함께 내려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소리가 달라지시는 것을 느끼셨나요? 도시의 소음이 갑자기 차단되면서 초록숲이 나타났습니다.
안녕.
예쁜 노린재 한 마리도 반겨주네요. 이곳은 바로 샛강 생태공원입니다. 샛강 생태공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국내 최초로 조성된 생태공원입니다. 자연 생태를 보존하기 위해서 매점이나 가로등, 벤치도 설치하지 않은 공원인데요. 지나가시는 회사원 아저씨가 여기 완전 정글숲이네 하시며 지나가실 정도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는 먼저 샛강역 방면인 좌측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쁜 나비 한 마리도 만났습니다. 큰 주홍 부전나비 암컷입니다. 이 나비는 국제 멸종위기 보호종이지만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비입니다. 샛강 생태공원은 아이들을 위한 자연학습 장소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잘 가꾸어 놓았더라고요.
저는 촬영을 하면서 그네를 한번 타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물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았는데요. 햇살에 비친 나뭇잎이 정말 예쁩니다. 이제 다시 길을 나서봅니다. 앞에 직박구리가 보이네요. 이름이 친숙하신가요? 한국의 아주 흔한 철새입니다. 찍 하면서 다소 시끄럽게 우는 것이 특징이에요. 샛강 생태공원은 무장애 나눔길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제가 걸어본 바로도 계단이나 큰 오르막 없이 걷기가 정말 편한 곳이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흙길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걸었던 월요일 낮에도 많은 분들이 맨발로 숲을 걷고 계셨는데요. 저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늘진 흙의 축축한 느낌이 참 좋습니다. 이곳이 여의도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되었어요. 정글숲 같은 분위기와 회사원분들의 조화가 아주 재밌습니다. 여의도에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이곳이 정말 소중한 공간일 것 같아요. 아직 다녀가 보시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걷다 보니 뱀 조심 표지판이 보입니다. 네, 샛강에는 뱀이 살고 있습니다. 여의도 한복판에 이렇게 살아있는 자연이라니 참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앞에는 아이들이 심어놓은 벼도 보이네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에는 정말 부드러운 흙들이 깔려 있습니다. 신발을 벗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길이었어요. 옆에서 조용히 흐르는 강물과 평화로운 분위기, 조용한 데이트 장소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걷다 보면 여의도 아래 공원 헬스장이 나타납니다. 탁 트인 분위기에 벤치도 있어 한숨 쉬어갑니다.
다시 샛강역 방면으로 걸어갑니다. 어머님들을 따라 숲길을 걸어봅니다. 걷다 보면 잘 조성된 나무 데크길이 나옵니다. 무장애 나눔길답게 정비를 굉장히 잘 해놓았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 조그만한 다리가 나오고 그 아래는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졸졸 흐르는 물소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안정시켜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이제 다시 샛강역 방면으로 걸어봅니다. 숲길이 참 예쁘지 않나요? 이제 다시 데크길로 돌아왔습니다. 조금 더 걸어보려고 했더니 포크레인을 만났습니다. 길을 보수 중이셔서 여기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야생초화원 해오라기 숲 방면입니다. 어머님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가면서 참신한 의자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리수 음수대에서 잠시 목도 축여봅니다. 참 느릅나무의 꽃입니다. 이렇게 작은 꽃이라도 분명 제 기능을 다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시기는 다 달라도 각자의 모습대로 꽃과 열매를 맺습니다. 숲길 산책의 묘미는 이런 식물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일입니다. 다시 야생초화원 방향으로 걷습니다. 풀숲에서 큰 소리가 들립니다. 가을의 전령사들인 풀벌레 중에 긴 날개 여치의 소리입니다. 그 옆에는 쌍살벌 종류의 벌들이 집을 짓고 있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여의교를 지나갑니다.
포도 알갱이가 주렁주렁 달린 식물을 발견했습니다. 자연에 이런 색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색깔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가을철에 숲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좀작살나무의 열매입니다. 영롱하지 않나요? 앞서 소개해드린 직박구리가 좀작살나무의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직박구리는 달콤한 열매를 좋아하는 새인데 어떤 맛일지 저도 궁금하네요. 다시 우거진 길을 걸어봅니다. 비둘기에게 인사도 해봅니다. 이곳을 걸으며 가장 크게 느낀 감정은 놀라움이었습니다. 가장 도시적인 공간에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을 간직한 공원이 있다는 점이 참 아이러니하기도 하면서 인간과 자연이 어떤 방법으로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 많은 힌트를 던져주는 장소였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여의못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우측으로 돌면 저희가 처음 내려온 계단이 나옵니다. 저는 좌측으로 가보겠습니다. 여의못에서 십 분 정도 걷다 보면 서울교 공원 헬스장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조금만 더 걸으면 화장실이 나오니 이용에 참고해주세요. 조금 지나가다 보면 여의도 공원 안내 표지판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우측으로 꺾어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좌측에는 케이비에스가, 우측에는 여의도 공원이 보입니다. 샛강공원에서 여의도 공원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산책 코스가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여의도 공원으로 가기 전 좌측에는 다양한 음식점들도 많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산책 코스는 이곳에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